할렐루야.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뜨거운 여름의 한복판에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뜨거운 열망으로, 뜨거운 갈망으로 주님께 다 있길, 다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그렇게 여러분 멋있고 맛있고 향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십시오. 우리 그렇게 함께 찬양하며 아침의 문을 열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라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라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주님의 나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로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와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예수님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의 한 부분을 펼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십팔 장 십구 절에 나오고 오늘 예수님께서 읽으신 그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십팔 절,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제 예수님은 두루마기로 된 이사야서를 덮어서 그것을 맡은 사람에게 건넨 뒤에 회당에 앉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리고 회당에서의 예수님 이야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자신들의 동네에서 낯익은 한 청년이, 한 청년 예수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고 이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방 사람인 사렙다 과부와 나아만과 비교하며 회당 안에 있던 사람들의 믿음을, 불신을 책망하십니다. 이에 분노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쫓아내면서 낭떠러지로 쫓아, 밀어버리려고 합니다. 이런 폭동이 예정대로 진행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돌을 던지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들 사이를 빠져나와 피하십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무서운 풍경으로 끝이 납니다. 회당 예배로부터 종교 재판으로 뒤바뀐 것입니다. 왜? 예수님의 설교를 듣던 청중들은 돌변하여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게 되었을까요?
회당 사람들의 분노는 예수님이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자신을 통해 이사야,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말씀하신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이 사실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를 사칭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즉 메시아인 것은 역사 속에서도 앞으로도 계속 논쟁거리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단순히 습관적으로 믿는 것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무조건 믿는다는 말로 이 문제가 해결될까요? 오늘 말씀으로 가난한 우리에게 복음이, 포로된 우리에게 자유가, 눈먼 우리에게 다시 보게 됨이, 억눌린 우리에게 구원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이십일 절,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는 이 말씀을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응하였다는 말은 성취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를 통해 성취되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아무도 문제 제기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사실이 아니면 메시아를 사칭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종교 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이사야, 이사야에서의 이 예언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펼쳐 읽으신 이사야서의 글에는 메시아로 인한 구원의 역사가 네 가지로 나옵니다. 첫 번째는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다. 둘째는 포로로 잡힌 사람에게 자유를 준다. 셋째는 시각장애인의 새로운 시각, 시력을 준다. 넷째는 눌린 사람에게 자, 눌린 사람을 자유롭게 한다. 이런 일들은 주의 은혜의 해에 일어날 것입니다. 주의 은혜의 해는 희년을 가르칩니다. 이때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빚을 갚을 길, 빚을 갚을 길 없어 판 땅을 되돌려받는 해입니다. 종으로 팔렸던 사람들도 모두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가 꿈꾸었던 메시아적 희망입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실제로 사체에 쪼들리던 사람들이 모두 그 빚이 모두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또 남북 통일이 이루어져서 내일이라도 기차를 타고 북한에 갈 수 있고 북한을 지나 베를린까지 갈 수 있게 됩니다. 지구의 모든 핵무기가 완전히 제거되고 더 이상 장애인도 없고 실업자도 없고 불치병도 없고 노후의 염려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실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성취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분명히 메시아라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까?
네 가지 구원의 역사를 좀 더 실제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은 가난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가난은 삶을 총체적으로 파괴합니다. 사람을 비굴하게 만들고 불안하게도 만듭니다. 많은 역사 속에 많은 혁명가들이 민중들에게 가난을 면케해 주겠다고, 가난이 사라지게, 사라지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 약속이 부분적으로 지켜질 때도 있었고 단지 말로 끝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일을 하지 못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포로 생활도 삶을 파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로마의 식민 통치로부터 해방시키지 못하셨습니다. 셋째로 시각장애를 비롯한 모든 장애와 불치병은 우리의 삶을 파괴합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중에 병과 장애를 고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장애와 병을 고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목적으로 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도 아닙니다. 넷째, 눌린 자 문제. 두 번째로 언급한 포로 생활과 비, 비슷합니다. 예수님 이후로도 세상에는 여전, 여전히 억압적인 질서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억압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사야의 메시아적 희망이 자신에게서 성취되었다고 말씀하셨지만 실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나사렛 회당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아무 증거가 있지 않습니다. 그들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마을 밖 낭떠러지로 끌고 갔습니다. 메시아를 사칭한 젊은이 예수님을 혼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이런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혼란스러우십니까? 그렇다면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이야기, 이야기에 더욱더 집중하셔야 합니다. 메시아가 행하게 될 네 가지 구원의 역사에 대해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님에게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판단의 기준은 예수님 당시 사람들의 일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던 사상에 근거할 때만 옳은 일입니다. 누가복음 기자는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보다 오백 년 전에 선포되었던 이사야의 예언을 새로운 차원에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차원에서 이사야의 예언은 예수님에게서 성취되었습니다. 이것이 누가복음을 비롯해서 복음서와 모든 신약 성서가 성경이 각각 다른 방식으로 증언하고 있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 새로운 차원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삶과 운명은 하나님의 나라로 직결됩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첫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자신의 온몸으로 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온몸과 영혼 그리고 인생을 바친 예수님의 운명은 역설적이게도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하나님의 존재 방식입니다. 그것은 곧 사랑이며 창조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영적인 관심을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시키셨습니다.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기서 모든 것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 내용까지를 포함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전념하는 사람에게는 가난, 포로, 눈멈, 눌림도 모두 다 해결된다는 선언이자 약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와 그 통치는 실제적인 문제의 해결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문제는 하나님 나라를 그리고 그의 통치를 그의 능력을 일상 속에서 경험하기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구체적으로 언급한 가난과 포로, 억압, 질병의 문제들입니다. 이 실제적인 문제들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그의 통치가 그의 능력이 우리의 일상에서 경험하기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과 포로와 억압과 질병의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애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밤이 어두운 것처럼 그런 문제는 아무리 노력해도 완전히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만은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깜깜한 밤중에, 캄캄한 밤중에 운 좋게 손전등 하나 얻었다고 해도 세상은 여전히 캄캄합니다. 아무, 아무리 삶의 여건이, 삶의 상황이 좋아져도 우리가 여전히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무언가에 얽매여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성경은 근본적인 방향 전환이 없으면 구원이 불가능하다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방향 전환을 성경은 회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기자는 이사야의 메시아적 예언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되었다고 분명하게 증언합니다.
회당에서 그 말을 들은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낭떠러지 밑으로 떨어뜨리려고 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실제적으로 이루어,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가난과 포로와 눈먼과 질병이 실제적으로 해결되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줄 메시아를 찾고 있습니다. 또한 안타깝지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기독교인 중에서도 나사렛 회당 사람들과 같이 지금 실제적으로 포로된 가난과 눈먼과 그 질병과 또 억눌림에서 해결되기를 원하는, 그것을 해결해 주길 원하는 메시아를 갖는, 찾는 그 사, 마음들이 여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푸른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누가복음의 기자인 누가의 증언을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생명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리얼리티가 되었습니다. 실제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침침하고 어둡고 손전등 하나로 다룰 수밖에 없는 밤의 현실에 우리가 살지만 손전등이 전혀 필요 없는 낮이 곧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그의 통치에, 십자가에 통한 부활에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게 되어 우리는 새로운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이 진정한 성취이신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이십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회당 안에 있던 사람들은 실제적인 고민들, 그들의 가난과 그들의 포로됨과 그들의 질병과 그들의 억눌림에 대해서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소망했지만 누가복음 기자가 선언하고 증언하는 것과 같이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성취, 그 하나님의 통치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그 하나님의 이사야의 성취들을, 예수님을 통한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한 그 성취들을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예수님의 약속을 우리가 신실하게 붙잡고 그 소망을 붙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또한 이 시간 여러분들 기도를 부탁드리며 나아갑니다. 여러분들 칠월 삼십일일과 팔월 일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푸른나무교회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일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사야의 성취, 예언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서 성취되었던 것처럼 그들의 십 년 가운데 놀라운 그 예언, 구약의 예언자의 이사야의 예언들이 우리의 자녀들의, 어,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그의 삶 가운데 그 삶의 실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